바이 바이. 저희리나 그러면 메뉴 어, 바로 정해 버릴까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자, 우리 점심 먹어야 되는 전매추 갈게요. 네, 이제 먹진시다 자, 만추합니다 시즌이 전매추 부탁드립니다. 점 매출 주세요. 아니면 그냥 약속한 대로 끝날 때까지 미모일 이렇게 이해하자. 아, 가이라를 쳤잖아. 어, 녹돌이다. 진짜 힘들다. <laughs> 나는 원래 정식 메뉴 좋아 나는 롯데리아 하커스피 도라에몽 맥도날드요 맥도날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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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팬분이 맥도날드 이번에 일본에서 도라에몽이랑 콜라보한 거 있다고 맥도날드. 먹어보라고 추천했어. 하나도 몰라 근데 그 헥비식 해드잖아. 아닌걸? 저번에는 그 올드하이 콜라보. 얘들 얘들아. 근데 얘들아, 근데, 얘들아 근데 신발이 진짜 이쁘다. 쌉. 아,

아, 장어도 반지 막이 스시 먹을 사람. 나는 마크가 먹고 싶은 거모르어 아, 그러면은 하나는 우리가 늘상 먹던 거. 안전한 걸로 시키고, 상어 먹을 때는 아니면 코코이치는 거? 꼿꼿이 치는 거? 꼿꼿이 먹는 거? 꼿꼿이 먹는 거? 꼿아이번째이는아꼿없는 거? 어꼿이는 거? 꼿꼿는 거? 먹잖아 꼿꼿이 먹 거? 꼿꼿이 먹는 이는 거? 이고요 아아 잠만 정신이 다정돈장어라 장어 아찮은데 없어? 수시 괜찮아요 응정 음. 어, 김치찌개, <웃음> 김치찌개. <웃음> <목소리> <목소리> 아 김치찌개 찌이아 그리고 어 김치찌개 그거 삼장찌개 삼장찌개 장찌개 탈락 아 친두부찌개 <스누포지게> 있어 아. 아찌개 달라. 아비육볶음이다 오겹살 덜럭 덜럭 탈락을 헤비맨

백퍼 mm. 도영이 형은 나고 저게 나. 나도 나 파티가. 부러워. 근데 백퍼 해찬이 형은 무조건 나고. 저 그러면 진짜 정해진 거네. 자 우리 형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끝날까요? 아니야. 아 본격적으로 그래. 인스타 라이브를 켠 이유 설명해 주시죠 도영씨. 이유가. 있어요. 아니 저안 그래도 안, 안, 안 그래도 나 저번에 진짜로. 아, 이제, 스무 살 이후로, 첫, 이제, 네어소리한 클럽에 가보았던 날. 이허허허 역시, 프로는 다른 거였서 스무 살. 근데, 처음인 게, 공연하러 갔었네. 근데, 내가. 어, 근데 근데 <laughs> 재석으로는, 한아 그니까. 근데, 직선으한 거였나? 아, 그니까. 근데, 공연 해달라고 얘기, 연락이 왔었어. 내가 부탁했어. 아, 그러네. 아, 피... 피... 아, 피... 피... 아, 원래, 원래 그테일이라 분을 섭외하려고 했는데 좀 바쁘다 해가지고. 아, 근데 오진이 하셨던데. 네, 비초이스, 비초이스를. 아, 그래요? 아, 네, 이제, 피... 아. 근데 아무튼 그때또 자경이 DJ 그 쇼를 한다는데 좀 같이 공연해줄 수 있냐고 해가지고 갔는데 아, 거의 클럽 괜찮더라고요. 아, C 초이스였다 b 는 태형이었거든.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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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니까 <이거 웃음> 괜찮더라고. 아, 근데 은가 e d i d a s ə h Foreigners Бmbol จ intermediate merely in eben d r a 이시구그 챌린지 같은 거 e 하만어� z i e h 弓 잘했어, 잘했어. 아 그분, 아 그분, 아 그분, 아 그분. 아니야, 이분 지금 나지. 이분 지금 아, 기억 나지, 기억 나지. 이분 이집 안에 맞춰. 에, 나나나 사실 뭐한거있지 아니야, 아니야, 정말 달린 거야. 기억난다, 기억난다. 아니 근데 진짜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면은 그 약간 저희가 원래 차고였었잖아. 뭔지 알지? 원래, 막, 차도 있고, 멋진 차도 있고. 아니, 거기 그거였어. 그, 바이크. 바이크 매장에 진짜 짱짱이 아, 아, TMI 하나만 말해주자면, 마크란 헤어이랑, 그, 폴리스에서 그 멋있게 내려서, 그, 클드 가는, 그, 찍었거든. 맞아. 근데, 운종, 한류가 없잖아. 네. 음. 근데, 감독님이 음. 운종 속에 아, 따라오고 하는 거야. 나는 음. 그때부터 약간, 아, 감정 아데 했지. 근데, 결국 찍었는데, 아, 헤어이 때문에 진짜 다섯 분이었 아, 아니, 진짜, 비싼 차일수록 불편하다는 걸 내가 거기서 느꼈어 왜냐면은, 입구가 너무 작아. 그래서 막 내리는데 막, 어떻게 내려야 멋있는 게 내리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어. 차체가 낮아서. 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나, 내가 만약에 차를 산다면은, 뭐랄까, 아, 안 돼, 안 돼. 아, 왜? 사지 마? 괜차산 거. 아, 왜? 네? 알았어. 저는 차를 못 사요. 네? 아니, 근데 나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 올라온 영상 보니까, 아, 우리 막, 핸드폰 떨어뜨리는 것도 막 그거 어떻게 나올지 사실 걱정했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잘 나왔던데? 진짜 편집이 아, 재현이 가어 응. 재현이 거이딱 응. 와가지고 딱 앉아서 딱 발이 딱 올려 크탁 했는데 여기서 화면전화 딱 해가지고 아, 어, 아, 멋있던데 진짜 뭐, 진짜 많이 잘나와 그리고 마크도 랩하는 거 멋있었고 난 이번에 정그 귀엽게 이러고 있는 거 기억한다 아패스다 패스 나, 아, 아니야 패스 아니야 이거 뭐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월바풀월바풀 월바플 약간 너의 그인가 봐, 월바풀은 그렇긴 해, 어, 성성 어, 약간 이미지도 어. 딱 약간 아, 가득한 느낌 음. 나는, 나는 태용이는 뭐먹 아, 태용이가 어, 근데 어. 패스터를 그 챌린지를 아, 이그 태용이 만든 거야? 그렇지 만들었는데 그게 아직 제대로 된 버전이 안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약간 맛보기용으로 나온 거 같고 음. 이게 원래는 여기서도 음. 카메라가 켜져 있어가지고 이게 전환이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음. 아이디어가 음. 나 음. 나오겠지 이제 그리고 앞으로도. 진짜 그 비하인드 네. 얘기하자면 우리가 또그 쇼츠를 위해서 쇼츠 쌤한테도 안무도 몇개 배우고 그스터도 음. 음. 아까 말했듯이 태 형이 만든 음. 그런 음. 아마 나올 챌린지가 아직 너무 많이 나왔기 맞아, 때문에 맞아. 계속 기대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이게. 진짜 여러분들도 많이 따라 해셨으면 좋겠지. <laughs> 어, 뭐 이번엔 CCTV가 아니었나? 아, 방금, 방금 마무리 괜찮아? 아, 진짜. 아, 그냥, 형을 따라가지 못했어. 형은 뭐지 몰랐어. <laughs> 뭐, 뭐 뭐... 뭐, 뭐. 아니, 사실 저희가 9월 15일 날 뮤직비디오가 나오잖아요. <목소리> 맞아요. 우리도 그때까지 보지 말아볼까? 뮤비? <목소리> 진짜? 네, 네. 아, 보지 아, 야. 현늘도무지말기 약품. 할거찮 어디 가서 어디가? 잠깐 있어. 있어? 이거 깔고 가야 돼. 어차피 멋 있을 아, 거야. 아까. 에이, 에이. 어, 에이. 아, 오, 근데 그거 아, 이거 근데. 아니면 리액션 비디오를 찍을 때 정말 다 같이 진짜 처절하게. 근데 이번에 감독님이 미칠 거라고 하긴 했어 어. 아. 누예요? 아. 누예요? 진짜 기대되긴 한다. 아, 그럼 참을 거야? 참을 수 있어? 감독님한테 오늘 또할까 각자 노래 그의 신아 그래 아, 네. 아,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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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너, 우리 너, 많이 남았어 <laughs> 맞아 왜냐면은 우리가 어차피 또라이브의 방송을 계속 킬 거이기 때문에 또 그때 스포하는 거 점점 날이 가까워질 때마다 그때 스포를 한 걸로 합시다 그래요 그래요 네. 아직 네. 너무 많이 남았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저희가 이렇게 옷을 예쁘게 입은 이유 뭐죠 바로 그냥 이게 <laughs> 이수 뭐, <laughs> 뭐, 뭐, 있어? 아니 태용이 형이 자기가 뭔지 모르는 거야. 그 아니 이걸 뭐죠? 근데 결정 보는데 유니 유니 베러버 유니 레버 사실 맞아요. 저희가 유니 레버 오늘 팬 사인회를 했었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대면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이게 감 있어 아 근데 저희 앨범 그 내면은 대면 팬싸할것 같아요. 좋죠 그냥 바로 하지 않았어 아, 진짜로 근데 팬 여러분도 약간 상상 오잉? 고인? 약간 오잉스러운 주변 패스를 하게 될것 같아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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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리고 진짜로 약간 이런 느낌 같아요 오, 오 진짜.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아 그러네 그러네 지, 이거 진짜 그러네 야, 우리 완전 초심으로 돌아간 그래. 느낌으로 그치 그아 그치. 아, 아, 뭐야 어. 이제 했어. 그래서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약간 되게 신박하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도영이 집에서 한다던가. 저희 집에서 한다던가. 그런 느낌. 저희 주소 있다고. 네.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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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은 이제 대전에 있으니까. 네. 구이 한번 가고 신림 한번 대전 가고 예산 가고 신사 가고 그리고 어사가에서도 하는 거먹으사 가고. 또부 가에서도 남강가에서도라고 에서도할 거고. 이런 느낌이 좋습니다. 느낌적인 느낌. 좋습니다. 또 저희는 내일 SM 타운이 있기 때문에 어, 네. 저희가 네. 또 열심히 준비를 해서 내일 SM 타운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제 또 한국에 계신 분들 아니면 월드와이드에 계신 분들을 위해 두 번째 날 비욘 비욘드 라이브가 서울하고 음. 하는 곡이 좀 달라요. 맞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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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서울 해보고 나서. 곡은 꼭 해야겠다 해서 사실 바꾼 곡이 하나 있기도 하고 그일본이니까 일본이니까 일본을 위한 곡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그러면 밥 먹으러 갈까요 한 걸로 갈까요 <laughs> 그래서 뭘로, 뭘로 정했죠? 냉0 5 m 랑편차마고시 롯데리아 아 근데 잠깐만 냉모밀이야, 냉우동이야? 모밀이지 냉우동이지 모야이야와 105mm와 1밀이지 m 우동이야 냉우동이 진짜 아니면 냉우동 반 시키면 냉모밀 반 시키면 되죠 그래 내가 생각해보니까 냉우동을 안 먹어봤다 근데 생각 <laughs> <laughs> 네, 네, 어, 먹어볼게 다 먹어봤지 냉우동 <laughs> 어. 진짜 맛있어 냉우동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래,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어. 그래. 네, 사실... 약간 냉짬뽕 같은데요? 아, 네 그러면은 냉짬뽕 여러분도 맛져 맛 하시고 맛점 맛있는 식사하시고 맛점 하시고 끝끝 <laughs> <맞죠>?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저의 NCT를 지을 앞으로 나올 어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진짜 많아요 진짜 많으니까 진짜 많아요. 기대해 주시고 만관고 네 아, 그리고 이게 사실 저희가 계속해서 그게 시간대가 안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어 저희도 얘기를 해가지고 바꿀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시간대가 없나요? 안녕 우리가 계속 너무 갑작스럽게 안녕 그리고 이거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오좀